It's a Heartache Remix 삼십이 카운트 four restart 두 번 있습니다. 첫 번째 섹션 오른쪽 vine step, 오른발 side behind side 터치, 왼발 사이드 터치, 오른발 사이드 터치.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두 번째 섹션 왼발 왼쪽으로 구십 도 아홉 시 방향 forward, 왼쪽으로 구십 도 오른발 여섯 시 방향 사이드, 왼발 back, 오른발 side point, jazz box 오른발 cross back side cross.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 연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세 번째 섹션 오른발 side rock recover cross shuffle cross side cross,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턴, 왼발 back, 오른발 사이드, 왼발 cross shuffle cross side cross. 카운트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카운트 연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네 번째 섹션 오른발 사이드 왼발 옆에 터치, 왼발 킥 볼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옆에 터치, 오른발 킥 볼 왼발 크로스. 카운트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팔. 전체 카운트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and 사, 오, 육, 칠, 팔. 일, 이, and 사, 오, 육, 칠, 팔.
Restart는 네 번째 wall과 여덟 번째 wall에서 십육 카운트까지만 하신 후에 있습니다. 첫 번째 restart, 네 번째 wall 세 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지 하신 후에 아홉 시 방향에서 restart. 두 번째 restart 열두 시 방향에서 시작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까지 하신 후에 여섯 시 방향에서 restart.